견뭉님이시네요. 아, 근데 목소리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.
님도 개 좋은데 진짜.
아니요, 아니요. 그래서 방송하시,
처음 들었을 때 진짜 되게 차분하고 되게 좋아가지고.
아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아 싫어 싫어 <laughs> 진짜 싫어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아니야 아니야 됐어. 자, 해볼게요.
네.
아 잠깐만 뭐야. 아! 아요?
안녕하세요.
네.
네.
어디 가실래요?
어디로 가실까요?
찌찌뽕.
하틴 가실까요?
네?
<laughs>
<laughs> 어디요?
하틴 가실까요? 하틴?
하친? 오케이.
목소리 많이 들어봤는데.
님도 많이 들어봤는데.
유튜브세요? 유튜버?
님도 유튜브세요?
아니요, 저는 아니에요. 아직
저도 안 해요.
맞는 것 같은데.
그럴 리가.
진짜 아니에요?
네.
찾아봅니다.
찾아본다고요?
와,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. 님 믿고 갈게요.
저를요?
네.
왜죠?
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.
님도 저보다 좋으신데 님이 더 잘할 것 같아요.
견뭉님이시네요.
그게 누구죠?
제가 즐겨보는, 지금 방송하시는 거예요?
그쵸. 아, 네, 모른 척 해주시지. <laughs> 제 실력 아시죠?
아니, 목소리가 너무 잘하는 거 알아요.
<laughs> 이번 판 치킨 없습니다.
키 없어요?
네.
왜요?
저 아신다면서요.
목소리 들으니까 딱 알겠는데요.
제 실력은 모르시나요?
실력은
뭐 영상 제대로 안 봤네. <laughs>
아니요, 봤어요. 네, 여러 개 봐가지고.
실망.
오케이.
차라리 모른 척 해주시지 그럴 거면.
모른 척 할게요. 지금부터.
아니 이제 와서?
에미사인데 에미사 드실래요?
아, 님 쓰세요. 저 못해요. 진짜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군요.
지금 아니, 실험 정신이 투철하신 건 아는데.
실험정신 없는데.
제가 잘못 봤나요? 제가 본 건 그렇던데.
그렇죠. 다른 분하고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.
아니, 많이 봤는데. 제가 안 한 지 조금 됐거든요. <clears throat> 네네.
어떤 걸? 배그요?
매일 하진 않아가지고.
전 자주 하는데 못해요. 왜 그럴까요?
실력이. <laughs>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.
혹시 정답을 아시나요?
아, 저도 잘.
그냥 노답인가?
아, 그때 진짜 영광이네요.
<laughs> 아, 진심으로?
아, 진짜 영광이에요, 영광. 네, 진짜 진심으로 영광이에요. 진짜. 언제 한번 만나보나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.
잠깐만. 아, 진짜요?
네, 진심으로 진짜 영광이에요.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드렸어야 하는데, 모른 척하고 했어야 하는데, 눈치가 없어가지고.
<laughs> 아, 네, 충분히 재밌어요.
눈치 제로라 가지고.
네. 오히려 알아서 더 재밌네요. 편하고.
아, 근데 목소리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.
님도 개 좋은데, 진짜.
아니요, 아니요. 그래서 방송하시,
처음 들었을 때 진짜 되게 차분하고 되게 좋아가지고.
예, 아닙니다.
저는 방송하는 줄.
목소리 너무 좋으셔가지고. 여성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아하거든요. 목소리 좋으셔가지고.
네, 저 망해서 없어요.
<laughs> 아, 진심으로 좀, 문 열린 것 같아요.
<laughs> 완전 망했어요.
저긴 열렸는데. 네.
아, 진짜 여기 안 털렸는데?
대충 털고 왔어요, 털고 왔어요.
4배 필요하세요, 4배?
네네.
발소리! 님 아님, 님 아님. 저기, 뒤쪽, 뒤쪽.
두 명인가? 아, 안 돼! <laughs> 아, 이길 수 있었는데, 아.
저도 죽겠는데. 어딨지?
아니, 할 수 있어요. 아, 이걸 졌네?
맞다. 제가 배그랑 치명적인 약점이 귀가 안 좋아요.
아, 괜찮아, 할 수 있어요.
왜 안 들어오지?
오, 한 명 더 있네. 아, 안 돼!
아!
님 한 판만 더 해요, 저희.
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자랑해도 되죠, 친구들한테.
아, 자랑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친구들도 저를 알면은 자랑하시고요.
아니요. 네. 아, 친구도 알죠.
아, 모르면 하지 마세요, 진짜. 제발.
진짜 내일 로또 한 장 사야 되겠네. 유명하신 분이라 하니까 긴장돼가지고 너무 무섭고.
아, 유명하지 않다니까요.
<laughs> 유명하시죠.
그만해요, 이제. 망했어요, 저. 너무 띄워주지 마세요.
아, 아니에요. 전 진짜 진심으로 합니다. 원래 여자들만 목소리 좋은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요.
네.
남자들도 목소리 좋은 남자 좋아하니까. 목소리 좋아하죠.
그러니까 저도 저를, 아, 님을 좋아해, 네.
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어요.
님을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.
<laughs>
목소리 너무 좋으셔가지고. 님 목소리 좋대요.
네? 누가요?
청자분들이 사랑한대요.
아, 아니에요. 부모님이 목소리 좋으시죠.
저도 사랑해요.
저 딱 듣고 알았어요. 듣자마자 바로 알았어요.
그러니까 그것은 인정.
네.
나 흔한 목소리인데.
아니요, 아니요. 딱.
아니에요.
네.
아하, 바꿔요. 님 근처에 있나요?
기절, 기절.
오케이, 기절.
잡으러 갈게요.
잠깐만. 같이 가요.
네, 네.
어디, 어디.
여기 바로 바위 뒤에.
저기다, 저 한 명 됐다.
쏜다, 쏜다, 쏜다.
내가 봤어, 내가 봤어. 아, 나무 가려서 안 보이네. 예, 붙는다, 붙는다.
온다, 온다. 네.
한 대. 뚝배기 까였는데. 나이스!
킬.
오케이. <laughs> 해냈다, 해냈다. 도로 위험해요. 숲으로, 숲으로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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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, 이게 뒤쪽.
아,
뭐, 저기 사람 있었어? 그 앞에.
아,
두 명이, 두 명.
두 명?
뒤쪽에도 있어요. 뒤쪽 나무.
아, 보인다, 보인다.
아!
카구팔이 있어.
카구팔!
이렇게 빨리 끝나버리네요.
그니까요. 진짜 핵진막. 가자.
네.
갑시다.
네. 여기를 파밍했는데 총이 참 M16이 나오네요.
뭐, AK도 잘 쓰시나요? AK 있는데.
아, 저 AK 제일 좋아합니다. 누가 그러더라고요. AK는 섹시한 맛이 있다고.
<laughs> 아, 진짜요?
네.
오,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네.
맞는 말인 것 같은데? 앞으로 AK 써야겠다. 나랑 어울리게.
<laughs> 남자는 AK 아니겠습니까?
그쵸. 섹시함 하면 또 견뭉이지. 아시죠?
알죠? 알죠, 알죠.
<laughs>
친구들이 부럽대요.
아, 진짜요?
네.
말했어요?
친구들도, 네, 친구들도 다 베린이거든요.
<laughs> 다행이다. 배율이 필요한데. 아니, 뭐, 아니야, 님 써야죠.
제가 답해 드릴까요? 아, 예, 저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싫어요, 싫어요. 남는 거 아니면 주지 마세요. 진짜.
아, 스크스잖아요. 드세요. 저 어차피 AR 총이라 가지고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아, 드세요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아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아, 싫어, 싫어, <laughs> 진짜 싫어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
<laughs> 아, 빨리 드세요.
안 써, 안 써, 안 써, 안 써.
아, 아니, 쓰구나.
안 쓸 거예요.
쓰면 버려. 네, 버릴게요. 버릴게요, 버릴게요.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버리든가 말든가. <laughs> 아, 진짜 안 먹어.
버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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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어.
아, 버렸어요, 진짜?
아, 아, 네, 버렸어요. 저 기둥 뒤에.
에바야, 에바야.
딴 애가 먹으면 어떡해요, 딴 애가 먹으면.
아,
전 어차피
아, 또 안 먹을 수도 없고, 진짜.
AR 총이라 가지고 괜찮아요. 총 두 자루 들고 다니는데 하나는 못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런 건 좀 아닌데.
<laughs> 아, 괜찮아요. 아, 왜 그래요?
제 방 소개해드릴까요? 배그에 제 방이 있거든요.
방요?
방, 여기. 좋죠.
병인가?
<laughs> 네, 아늑하고 좋은 곳이에요.
아, 그래도 매트릭스도 있고 괜찮네요.
일단 자기장 보고. 오, 나이스. 이 정도면 top 10 가겠는데요? 썸네일 찍으실? 여기 앞에 보고, 아, 저 옆에 쓰세요, 옆에.
제가 손을 들게요, 그러면.
그리고 그 인사하는 이모티콘 있죠? 이모티콘 몇 번이지?
네.
아, F4.
F4번이요.
거기서 인사하는 거.
네.
네, 하나, 둘, 셋 하면은 이게 시점이 별로네.
네.
일단 해볼게요.
네.
아, 잠깐만, 뭐야. 아! <laughs> 안 돼, 잠깐만. 아, Alt F4 눌렀어, 미친. 와. 아니, 시점 돌리는 Alt 키랑 이모티콘 사용하는 F4. 아, 미친. 아, 이거 배그의 계략이다. 괜히 F4로 바꾼 게 아니야. 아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해. 기다리고 계실 거야. 괜찮아. 오케이. 진행 중이에요, 아직. 살아있어, 살아있어. 빨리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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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님 계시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어우, 어.
제가 실수로 Alt 시점 돌리는 거랑 이모티콘 F4 눌러가지고 Alt F4 돼가지고 게임 꺼.
네네. 아. <laughs> 저희 지금 오른쪽에 총소리 들렸거든요.
네. 오케이. 빨리, 빨리, 빨리 찍고 가죠. 아, <laughs> 준비되면 말해주세요.
네. 몇 번 누를까요?
1번이요, 1번.
1번 오케이.
하나, 둘, 아, 하나, 둘, 셋. 셋, 셋.
네네.
하나, 둘, 셋. 아이, 됐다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아우, 치겁했네. 꺼져가지고 좀 안전하고. 혹시 드링크 남으세요?
진통제 2개 있어요.
아, 두 개뿐?
드릴까요? 네. 아, 드세요.
다음 자기장 보죠. 종소리. 아, 저기야.
어? 아, 여기 사람 있어서 앞에. 아, 님!
아, 아, 진통제 먹고 있었는데, 아, 체하겠네요, 먹다가.
<laughs> 총소리 못 들었어요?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우리 소리 들었구나. 수고했어요.
네.
네, 오늘 재밌었고요.
네.
아, 진짜 아쉽네. 아무것도 못해가지고.
아, 아니에요. 지금 같이 해주는 것만 해도
<laughs>
너무 든든했어요.
네, 재밌었어요, 덕분에.
감사합니다.
네, 네.
다음에 기회 되시면 또,
수고하세요.
네.
네.